여러분 안녕하세요, 샌드입니다. 어, 오늘은 밤에 찍는 영상. 지금이 몇 시일까? 아, 시계가 고장났어. 아홉 시? 뭐지? 왜 아홉 시 같지? 아, 시계가 고장났어. 뭐야 이거. 아, 아 이건 무시해주고, 음, 이제 함정 만들, 함정을 건조해볼 건데. <laughs> 어, 다이아가 막 필요 없고. 아, 이렇게 하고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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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고한테 나가. 제 강아지 망고가 불쌍해요. 울어요, 울어요. 하지 말라고. 따샤. <coughs> 조용해라. 조용해. 자, 일단은 나침반과 지도와 연결을 해요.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렇게 지도가 나옵니다. 이렇게 이걸 보시면 이렇게. 음, 왜 자꾸 이렇게 오는데 탑쟁이들이. 함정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활, 활, 활. 아, 왜 이렇게 카카오 그룹이 와? 진짜 짜증나게. 어, 옳지. 어, 네, 버튼. 이거 이렇게, 이렇게 있으면 돼. 아, 공격기 필요 없어요. 발사기예요. 이렇게 하고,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쉬운 함정이라서, 뭐 쉬운 함정이에요. 이렇게 버튼 두 개 달고, 지도는 여기 이렇게. 헤헤헤. 그냥 달았습니다. 이 세계, 당연히 이거죠. 오늘 새벽에 하려고요. 하려고요. 이게 뭔, 어, 뭐지. Redstone 당연히 있어야죠. Redstone 함정에서 기본이니까. 아, 뭐야, 자꾸. 한 방해되죠? 헛. 헛.
헛, 헛. 아니, 영상 찍고 있는데. 영상 찍어가지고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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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내가, 음, 말을 해도 안 듣나 보다. 아, 아, 카카오 그룹 진짜? 진짜 카카오 그룹이 왜 있는 거야? 자, 이거는 이제 안 해도 돼요. 헬스로 저희가 그냥 뭐 꾸미면 좋을 것 같아서 위에 발사기도 설치해놨는데 뭔가 티가 날 것 같아서. 아, 이거 왜 이렇게 와? 아, 진짜. 아! 아, 이거 왜 이렇게 연결했지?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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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아, 아, 계속 이렇게 온다. 헛, 헛, 헛. 이걸 했다. 이렇게 막 꾸며주세요. 이건 티 안 나고 안 보이게. 이렇게 배경 안 보이게. 응, 진짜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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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막 꾸미, 헛. 뭔가 꾸미면 더 웃길 것 같아서 꾸민 상태에서 쏟으면 진짜 웃기죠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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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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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, 헛. 아, 아, 진짜. 아. 이렇게 하고, 어, 이렇게. 으차. 여기다가 이제 레벨을 뿌려주면서도, 어, 그거 뭐지? 인챈트의 병은 딱 하나 넣어야 되나? 하나만 넣죠 뭐. 하나, 하나, 하나. 막 빼가면 안 된다는 사실. 헛? 잠깐? 이건 좀 쉬... 아, 두 개 남았네, 두 개. 됐다. 뭔가 웃길 것 같아. 헛? 헛?
따라와, 우리 애기들. 우리 애기들 걸리라, 함정에. 아, 안 보여. 아, 이 치트 녀석. 우리 애기를 내가 먹겠다니. 안 먹, 먹었다. 아, 안 먹은 줄 알았. 자, 꾸민 상태에서 속으면 이렇게 눌리면 돼요. <laughs> 넌 어떻게 이상, 이렇게 함정 같은 데에서도 걸리냐? 하면서 꼭 그렇게 놀릴 필요는 없습니다. 놀릴 거면 놀리고 안 놀릴 거면 놀리, 놀리지 마세요. 어, 다이아몬드. 음, 왜 이렇게 모으는 거야? 아, 야, 아, 앞이 안 보이는 건 아니었겠지. 음, 금조각. 이렇게. 아, 아, 여기는 자꾸 뿌지네. 여기 이상해요. 오른가, 오른? 오른가? 아, 잠깐만요. 이렇게 하면 여기다 자기가 두고 싶은 아이템. 어? 아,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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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핫. 아, 영상 찍는데 방해 좀 해, 핫, 핫, 하지 말아줄래요? 어, 잠깐만요. 설마? 안 되네. <laughs> 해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밤이 되면은 난이도를 꺼야 돼요. 나홀로 집에는 탈출맵입니다. 어? 잠깐만. 여기 뽑기 기계인데? 하면서 이렇게. 어? 이거 꼽자. 헛, 따하, 따, 헛, 타. 뭐야, 왜 안 되지? 그냥 가져가면 안 되는 걸로. 헛, 따. 뭐야, 이거 레벨만 안 줘. 아까 전에 분명 레벨 줬는데. 유리를 부시니까 안 주네. 이상하죠? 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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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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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하. 어디를 눌러도 안 나와. 따하, 뜨허. 피를 채우면 안 되는데. 뜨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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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허. 아, 레버 없나? 아, 진짜 레버. 레버에 있어라. 아이, 자, 일단은 이렇게 레버를 달면 덜 편할 것 같습니다. 이번엔 뽑기 기계. 뽑기 기계. 발사기. 함정 같은 것 아니에요, 이건? 이거, 깔때기. 금조각. 금조각! 금조각이 돈입니다. 랜덤 무료 뽑기입니다. 음, 음, 이거. 그만 좀 답장. 아예 안 보이시겠죠? 이렇게. 아, 진짜! 아, 뭐 이건 땅바닥에다 그냥 깔때기 놓고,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면 돼요. 그리고 여기 밑에 이걸 연결해주세요. 여기엔 아이템이 들어가 있으면 안 됩니다. 아이템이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. 음, 잠깐만. 음, 저 숨어서 이렇게 한 번 꼽을 때마다 여기 있는 돈을 꺼내가야 해요. 왜냐면 이걸 계속 넣고 있으면 이게 계속 켜져 있기 때문에 음, 아, 좋은 방법이군. 이 밑에 상자를 두는 거야. 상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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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자. 헛! 그리고 이제 아이템을 딱 던지면 한 번밖에 안 켜지겠지 하는데 켜지네. 아, 진짜, 진짜. 아! 딴딴딴딴딴딴. 헛! 잠깐만, 방금 뒤에서 얘가 양을, 양이 지가 물을 판 것 같은데? 여긴 내가, 너도 파러 왔냐? 너도 파러 왔냐? 어디? 나 같은 것도 다 죽여야 한다. 음, 사실. 답이 없는데요, 선생님.
답이 없대네요. <laughs> 저는 지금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답이 없겠죠. 아, 이거 생각보다 꽤 빨리 만들어야 하는데. 어, 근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옳지. 이렇게. 어, 이거 연속으로 놓으면은 회로가 고장나니까 하나씩만, 꼭 하나씩만 놔야 돼요. 막 완전 막 꼽으려고 그거 뭐지? 많이 넣으면 안 돼요. 와, 진짜 빠르네 이 사람들. 아, 이런? 아, 안 돼. 헛, 헛. 음, 이렇게 회로를 숨깁시다. 헛, 헛. 이게 좀 늦게 나오게 하면은 안 됩니다. 완전 빨리 나오게 해주세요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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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우와, 짱 빨라 이 사람들. 아, 또 연속 코너가 있네. 연속 코너 사람들 귀엽죠? 음, 됐다. 자, 이제 여기다가 자기가 넣고 싶은 랜덤 아이템, 음식이든 뭐든, 다이아몬드든 철괴든 종이든 빵이든, 아, 쿠키든 생선이든, 잠깐만요. 익힌 생선, 토끼고기, 토끼고기 좀 괜찮을 것 같은데. 케이크, 케이크. 먹을 것이 많아야 돼요. <laughs> 뭐 그렇게 많아야 하는 건 아니고 저는 먹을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. 헛! 사냥감! 제가 잡은 사냥감들. 어, 뭐야, 케이크 하나밖에 못 먹네. 케이크는 대충 이제 그럼. <clears throat> 자, 이 편에서 계속.